안녕하세요.
은희와
진이가 추천해드리는 암웨이.
추석 선물 세트 소개시켜드려요. <laughs> 아, 참 어색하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이번 추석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예, 근데 되게 고민되시죠? 왜냐하면 어, 나누고 싶고 만나고 싶고 하지만 이번 추석은 좀 특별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죠? 예, 찾아가지도 못하는 분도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더 특히 선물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선물을 고민하지 않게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많은 분들께 귀하고 정성 어린 선물을 추천해드립니다. 진희 사장님 소개시켜주세요.
네, 제가 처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뉴트라이트 에센셜 선물 세트입니다. 요 제품이고요.
와, 네.
네, 여기에는 유산균과 비타민 C가 들어있습니다. 유산균은 우리 장 관리에 필요한 프로바이오틱스죠. 그래서 우리 장에는 면역이 칠십 퍼센트 정도의 면역세포가 있기 때문에 네, 유익균을 증가시키고 유해균을 감소시켜서 장 관리에 도움을 주는 네, 제품이고요.
네.
그 다음에 비타민 C는 어, 우리 몸의 항산화에 도움을 주는 굉장히 중요한 영양소죠.
아, 네. 네.
그래서 유해산소를 제거해주고 우리 세포가 재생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이 비타민 C입니다.
음.
근데 이, 네, 그렇죠.
음, 요즘 가장 필요하시겠네요.
이 비타민 C는요, 푸릇푸릇할 때 그 수확을 해서 아주 영양소가 잘 파괴되지 않게 농축을 해서 저희가 섭취할 수 있는 거죠.
네. 음.
뭐 굉장히 좋은 유산균 아세로라 C겠죠.
네. 음.
그래서 저희는 가격이 보시면 육만 팔천 원이거든요.
네. 네.
예, 굉장히 가격이 저렴하지 않나요?
네. 네. 선물 세트 아니어도 지금도 엄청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선택하고 계세요.
예.
예.
네, 그렇죠. 지금 이제 벌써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기 때문에 이제 그 환절기나 겨울이 되면 코로나가 굉장히 극성을 부린다고 하거든요.
예. 음. 네.
그러니까 지금 미리미리 또 면역관리, 기초건강관리는 요 에센셜 선물 세트로 준비하시면 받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즐겁게 행복하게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 다음으로 네, 준비해드릴 제품은요, 뉴트라이트 골든팩 제품입니다.
아, 네. 꼭 찜 해놓으세요. <laughs>
요렇게 골든팩 제품, 네, 십팔만 팔천 원입니다.
네. 예, 이번 추석은 찾아뵙지 못하니까 좀 더 마음을 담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금액적으로도.
막, 그렇죠.
그죠? 예.
사장님, 명품 받으시면 어떨 것 같으세요?
어, 진짜 제일 좋죠.
예.
예.
네, 명품은요, 어, 우리는 이 골든팩, 아세로라 씨, 뭐 이런 뉴트라이트 제품은 뭐 건강식품계 명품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laughs>
그 명품이라는 거는 원래 좀 이렇게 역사도 깊고, 그리고 또 이제 가치도 있고, 그리고 스테디셀러고, 그리고 굉장히 좋은 제품을 명품이라고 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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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특히 부모님이 참 이런 선물 받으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가격이 좀 비싸다고 생각하시지만 명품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비싸지 않고요.
네.
여기에 들어있는 제품은요, 더블 엑스 오메가쓰리 그리고 조인트 가드가 들어있습니다.
네.
이 더블 엑스는요, 서른여덟 가지 반찬, 유기농 반찬을 매일매일 먹는 거와 같고요.
네, 네. 제가 제가 드릴게요. 네. 네.
오메가쓰리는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가 들어있어서 어르신분들 뇌 건강, 혈액 관리까지 다 같이 들을 수 있고요.
네. 네. 네.
여기 들어있는 조인트 가드는 관절에 굉장히 도움을 주는 글루코사민과 엠에스엠이 들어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연골세포는 재생시켜주고요.
네.
그리고 곤-, 관절의 불편함을 이렇게 감소시켜줘서 관절 건강에 굉장히 도움을 주는 이런 제품이 이렇게 한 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분들은요, 이렇게 드시는 약들 너무 많으시잖아요.
네.
그래서 하나하나 골라 드시기 힘든데 이렇게 한 팩 한 팩 드실 수 있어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오전, 오후로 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잊지 않으시고 다 잘 드실 수 있는 제품.
네. 그리고 너무 또 위생적이죠. 요즘 그런 거 되게 많이 따지시잖아요.
네. 네네네.
그죠? 네.
그래서 이 골든팩 제품으로 명품 건강식품을 사랑하는 분들, 감사한 분들, 그리고 부모님들께 선물해드리면 정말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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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가지 않아요? 선물을 그냥 보내드리면 돼요.
네. 네, 그렇죠.
<laughs> 더 좋아하실 거예요, 아마.
네.
네.
그 다음으로 제가 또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이 제품입니다.
와, 네.
네, 여기 딱 보이시죠?
네.
스페셜 선물 세트, 지엔에이치 스페셜 선물 세트입니다. 어, 저희가 건강식품계의 명품이 뉴트리라이트라고 했다면 또 생필품계의 명품인 저희 그 암웨이 제품, 지엔에이치 제품이죠. 그래서 여기에는 바디로션과 바디워시와 핸드 솝이 들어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앞으로는 계속 건조할 일만 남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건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매일매일, 네.
요즘 그리고 많은 분들이요, 되게 청결, 위생 이런 데 관심이 참 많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특별히 선정했어요.
그렇죠. 네, 이게 에이비오 선정 일 위 선물 세트라고 합니다.
예. 예. 일 위예요, 일 위.
네, 일 위.
예.
어, 받고 싶은 선물 세트, 주고 싶은 선물 세트 일 위로 선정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받으시는 분 그리고 주시는 분 부담 없는 가격으로 준비했고요.
네. 제가 보기에 이 제품은요, 품절이 되게 빨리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네. 네.
또 여기서 또 가장 중요한 게 핸드 솝이 들어있습니다.
아, 네.
요즘에 손 많이 씻잖아요. 그래서 손이 굉장히 많이 거칠어져 있는데요.
네. 네.
저희 핸드 솝의 특징, 약산성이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손을 씻어도 손이 거칠어지지가 않아요.
와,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손, 우리 피부는 그 면역의 제일 차 방어막이라고 하잖아요.
그쵸.
이 일 차 방어막을 깨끗하게 청결하게 유지하면서도 약산성으로, 어, 청결하게 그 유지할 수 있는 제품이 지엔에이치 스페셜 선물 세트이기 때문에 요 선물 드리면, 어, 그냥 일반 마트에서 그냥 생필품들 파는 거 있잖아요.
네. 음. 네. 아우. 네.
저렴한 가격.
이거 저기 햄 세트 받는 것보다 낫겠어요.
네.
그죠?
어, 그런 거보다 훨씬 낫고요.
예.
받으시는 분들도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우. 예. 또 그레이드가 좀 올라가는.
네.
네.
선물 받아보시고 이게 너무 좋아서 이게 매일매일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너무. 대부분 요즘 뭐 식용유나 햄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근데 그런 거보다는 훨씬 되게 퀄리티가 높은 것 같아요.
네. 네, 일 차 방어막 피부를 지키는 지엔에이치 스페셜 선물 세트 추천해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다음은요, 암웨이 에센셜 키친케어 선물 세트입니다.
와.
이거 푸짐함이 가득합니다. 여기, 여기 앞에 있는 무거워서 제가 들 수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무거워요.
와, 네. 박스 큰 거 원하시나요? <laughs> 네.
네, 가성비 갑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렴해요. 삼만 원 이하입니다. 이만 구천팔백 원에 모시고요.
와. 네.
삼만 원 이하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데 부피도 크기 때문에 굉장히 퀄리티가 있어 보이죠.
<laughs>
그래서 여기에는요, 디시드랍스와 희석용기, 그리고 과일 세정제, 분무용기, 소프트 버즈까지 요거 하나면 설거지부터 과일 야채 세정까지 완벽하게 다 해결되는 제품입니다.
네.
그래서
어, 이거 되게 많이 필요해요. 왜냐면 요즘은 집콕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음, 설거지 많이 하고, 네, 네, 이 제품은 반드시 필요한 생필품 중에 하나인데 명품 생필품.
집에서 집밥 많이 드시잖아요. 그러면 특히 손. 네, 설거지 많이 하시잖아요. 네. 가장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예. 네.
그래서 저렴한 가격에 가성비 좋은 요 키친케어 선물 세트를 하나 추천해 드립니다.
아, 네. 아, 아, 아니, 다 하고 싶어서 어떡하죠?
네, 너무 많아서 제가 말이 너무 빨라졌는데요.
네.
다 또 다른 선물이 또 기다리고 있죠?
네. 어, 또 제가 또 준비한 게 있습니다. 특히 저는요, 특히 이번 추석 선물 세트는요, 짠! 와우.
와,
정말 이게 가방에 쏙 들어가고요. 깔끔장이를 위한 맞춤 선물 세트 같아요.
네, 요거죠.
가격, 네. 그리고 가지고 휴대용으로도 너무 예쁘죠? 그리고 지금 정말 이 소독제 많이 쓰시잖아요. 엘리베이터나 뭐 어디 공공장소에 가시면 많이 쓰시는데요. 손이 되게 거칠거칠해져요. 근데 요 두 가지 제품을 같이 사용하시면요, 그 효과를 아주 많이 느끼시고요. 향이 세 가지 향을 늘 느끼실 수 있어요. 늘 돌아다니는 내가 향기 여자가 될 수 있죠. 향기남이 될 수 있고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제품을 가지고 제가 따로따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네.
어, 지엔에이치 프로텍트 핸드 세니타이저 겔.
네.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소독제예요. 소독제인데 요 안에 향이 세 가지 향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가지고 다니시면요, 어, 저희 파우치에 딱 들어가요. 그래서 저는 요걸 가지고 많이 사람을 만날 때, 둘이 앉아서 만날 때, 대면할 때 요걸 많이 사용하거든요. 미리 손을 세정하고요. 그 향기에 또 마음이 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제품 되게 많이 추천해 드려요. 그리고 또, 네.
아, 요렇게 선물 포장을 하니까 너무 예쁜데요. 여기 꽃 하나 달았어요.
그쵸? 요렇게 세트로 딱 이렇게 세 가지 선물하셔도 너무 좋아요.
네.
따로 포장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꽃 하나 달아도 품격이 달라지네요.
그리고 가격이
가격이 얼마죠?
팔천오백 원이에요.
와, 만 원이 안 되네요?
예, 어, 선물, 예, 되게 좋죠?
아.
만 원 이하의 선물로 마음을 담으실 수 있어요.
네.
예, 그리고 제가 또 아이디어 하나 냈어요.
와, 대박.
이 두 가지 제품을요, 요렇게도 한번 해봤어요. 저희가 포장을 한 거죠. 향기 가득하고 우아하고 소독하자, 우아하게 소독하자라는 마인드로 그 안에 멘트도 쓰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포장을 한번 해봤거든요. 어때요?
예쁘죠?
너무 예뻐요.
예. 그리고 가격대가요, 이게 두 개를 합쳤을 때 이것도 만 원 이하예요.
오. <gasps> 얼마죠?
구천오백 원.
<gasps> 구천오백 원.
제가 계산해보니까 구천오백 원밖에 안 돼요.
와. 와.
예쁘지 않아요? 예, 포장은 네, <laughs> 하나 가지시고요.
네, 갖고 싶어요. <laughs>
<laughs> 요 제품도 이렇게, 이렇게 따로따로 사셔가지고요. 세 분한테 나눠드릴 수 있어요. 세 분. 예, 세 분한테.
와.
요즘 되게 좀 힘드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마음은 또 그래도 전해주고 싶잖아요.
네.
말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선물 하나씩 드리면서 가볍게 얘기 나누시면 더 행복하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너무 괜찮죠?
아. 굉장한 아이디어입니다. Good idea.
네, 저희 그룹에서 나오는 아이디어예요.
네. 어, 완전, 완전 세트인데요?
아이디어 상품이라고.
세트?
네, 이렇게 향, 이렇게 <laughs> 세트!
세트, 세트? <laughs> 예, 세트, 세트. 네.
<laughs> 이렇게 색깔도 맞출 수 있어요.
색깔도 맞아요.
예, 핑크는 핑크, 그린은 그린, 예, 오렌지 오렌지 이렇게.
네. 그쵸. 네. 어.
예, 어때요? 괜찮으시죠? 예, 전품목 완판입니다.
네. <laughs> 빨리 준비하셔야 돼요.
<laughs> 빨리빨리. 예, 네.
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특별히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이런 추석 명절에 누가 가장 힘들죠?
엄마? 주부? 저.
네, 네.
<laughs>
<laughs> 저 엄마고요, 주부고요, 며느리고요, 아내거든요.
네.
맨날 앉아서 전 부치고 음식하시고 되게 힘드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 아티스트리 세계 판매 일 위 제품, 신제품, 신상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그쵸. 와.
시그니처 셀렉트 바디. 저 오늘 이거 준비하면서 새벽에 <laughs> 일어나서 이 제품으로 샤워하고 나왔거든요. 너무 상쾌해요.
음.
유명한 그런 샵에 가서 제가 힐링받고 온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 네, 요 네 가지 제품은요, 특비, 특별히 이런 명절날, 특히 여자분들 있죠?
굉장히 럭셔리하네요. 음.
스트레스가 되게 많아요. 명절 증후군이라는 게 제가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암웨이를 하면서 명절 증후군이 사라졌어요.
어.
왜냐면 시간을 벌었고요. 이런 좋은 제품, 신상품을 제일 많이 써볼 수 있는 기회가 저한테 왔어요. 그래서 너무 행복해요.
음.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요 네 가지, 다섯 가지 제품으로요, 제가 많은 걸 제가 아이디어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네, 첫 번째 여기 보시면요, 이 셀렉트 바디 Purifying body cleanser, 이게 뭐죠?
음.
샤워하는 거죠? <laughs> 요 샤워하는 거랑 깔끔 세트라고 해요. 제가 한번 골라봤어요. 그래서 요 제품하고요, brightening 있죠? 요, 예, 요거는 바디 크림이에요.
음. 네.
그래서 되게 깔끔하고요, 산뜻해요. 그래서 요렇게 딱 해서 십 대에서 이십 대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런 분들한테 요렇게 이렇게 한번 보여주실게요.
음. 네.
이렇게 포장 예쁘게 하셔서 요 앞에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네.
이렇게.
어때요? 이렇게 세트! 저희 세트를 좋아하죠?
세트, 세트.
<laughs> 세트로 이렇게 구성해 봤는데요.
네.
가격이 오만 사천 원 정도밖에 안 해요. 너무 괜찮죠?
음.
그리고 명품 브랜드잖아요.
네. 어.
아까도 얘기해 주셨지만 명품 다 좋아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정말 써보시면 명, 명품인지 알아보실 거예요.
음.
그래서 저도 매일 아침 샤워를 하고 나오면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네.
아로마 테라피 효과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아이디어.
음.
예, 요렇게 요 다섯 가지 제품을 가지고요. 이렇게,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본인이 그분이 추천하는 제품을 이렇게 선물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hydrating body gel과 polishing body scrub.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와, 각질 있죠.
음. 네.
몸에 있는 각질 되게 많잖아요. 팔 뒤꿈치, 발 뒤꿈치, 뭐, 예, 그 다음에 어디죠?
네.
무릎. 예, 엎드려서 방바닥 닦는 일은 없지만 이게 나이가 들면서 그런 구석에 각질이 생겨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쵸, 그쵸.
건조해지면 더 생기더라고요.
저희가 원래 얼굴도 가장 면적이 작은 얼굴에도 많은 걸 투자하시잖아요. 근데 body, 몸에는 그렇게 많이 투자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이런 명절 때 대부분 스트레스를 풀러 어디 가시냐면 사우나를 가시거든요.
맞아요.
근데 사우나 못 가시잖아요.
음.
집에서 이런 아로마 효과를 내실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요렇게 제품 하시면 요것도 가격이 오만 사천 원.
와.
어떠세요? 저희가 이렇게 선물 세트를 준비하면서요, 저희도 많은 아이디어가 생겼어요.
어, 이렇게.
그리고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암웨이 제품을 통해서 선물을 해드리고 너무 많은 제품이 많아서 솔직히 고민이에요.
음.
저 예전에는 마트에 가서 하, 뭘 해드릴까, 그리고 막상 집는 건 뭐 햄 세트, 참치 세트 이런 거 해드렸거든요.
맞아요. 어. 칫솔 치약 세트 뭐 이런 거.
네, 네, 그죠.
네.
저희, 저희가 고민되는 건 뭐냐면 너무 많은 걸 드리고 싶어서 고민이에요. 그래서 어떤 걸 선택하실지는 본인이 가장 좋아하시는 제품으로 선물해 드려도 되고요.
네.
그분이 받았을 때 행복했던 선물, 그런 걸 해드리고 드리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준비했는데 어떠셨어요?
네. 마음에 드셨나요?
네, 저희 이렇게 이런 것도 막 준비했어요.
아. 네, 저희 암웨이 추석 선물 세트.
어때요? 암웨이 추석 선물 세트.
네, 아직 추석 이 주 남았거든요. 아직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 많이 고르실 수 있고요.
네, 네. 네. 네.
근데 품절이 임박했다고 하죠.
맞아요.
네.
전품목 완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저희 빨리 추석 선물 세트 사러 움직이셔야겠죠. 아니면 인터넷으로 장바구니 담으셔가지고 다음 달부터 에이클릭 머니, 네, 에이클릭 머니도 받으실 수 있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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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에이클릭! <laughs> 에이클릭 에스오피 장바구니를 이용하시면요.
네, 네.
에이클릭 머니도 또 돌려받으실 수 있어요.
와, 네, 네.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번 달부터 시작이죠?
구월 이십이일 예, 선물 세트를 에스오피 장바구니를 이용하시면 돼요.
맞아요. 다음 주부터. 네, 에이클릭으로요.
네, 네.
네, 네.
꼭 핸드폰으로 <laughs> 하셔야 돼요.
네.
<laughs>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전품목 완판!
어. 최고.
그 다시 누른다.
<clears throat> 최고 최고. 너무 잘했어.
어, 시원해.